11월 15일 내일 모레면은 지진 발생 2주년이 됩니다. 제가 내일이나 모레쯤 사실 저 언론인 여러분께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제가 지진 관련 특별법 산자위 소위의 심의가 있고 또 예산 관련해서 국회에 이제 부탁을 가야 되기 때문에 내일 모레 포항에 부재 중이어서 부득이 오늘 이렇게 설명을 드리게 됐습니다. 오늘 이렇게 많이 와주신 언론인 여러분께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국가사업인 지열발전사업에 의해 촉발된 지진으로 우리 포항은 지난 2년간 막대한 고통을 감내하며 지금까지 견뎌왔습니다. 시민들이 삶의 터전으로 무사히 돌아갈 수 있도록 포항지진 특별법 제정에 국회와 정부가 적극적으로 나서주실 것을 다시 호소드립니다. 70년의 포항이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52만 시민들께서도 한마음으로 특별법 제정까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성원을 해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또한 지난 2년간 지진피해 회복과 도시 재건을 위해 함께 노력해 주신 시민들과 지진피해의 아픔을 충실히 전달해 주신 모든 언론인 여러분들께도 감사 말씀 드립니다. 지진 피해와 관련해서 가장 첫 번째 바람은 지진 피해 지역 주민들의 주거 안정입니다. 이재민들의 일상 복귀를 위한 주거 안정에 모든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만은 아직까지 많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총 806가구의 피해 이재민이 안정적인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주거 안정에 모든 노력을 기울여 왔고, 최근 아직 남아있는 385가구의 희망 가구 이주 기간을 임대주택입니다. 2년에서 4년으로 연장하여서 주거 안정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도록 한 바가 있습니다. 이재민에 대한 설문조사와 현장 면담 등을 통해서 가구별 맞춤형 이주대책을 마련하고 정부의 공공임대주택 건립을 건의하는 등 지속적인 주거복지 제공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현재 96세대 213명의 흥해 대피소 장기 거주자가 생활터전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주거복지를 마련 중에 있습니다. 이분들에 대한 주거 지원을 위해 LH와 업무 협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분들에 대한 이주 희망 조사 및 피해주택 전문가 주거상태 현장 조사를 실시하고 포항시 주거안정심의위원회에서 주거지원을 심의 의결토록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포항시는 피해 주민에 대한 구제 완료 시까지 주민 삶의 질을 보장할 수 있는 주거안정대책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입니다. <clears throat> 지열발전에 대한 불안을 해소시켜야 합니다. 지열발전소 부지 안정화에 전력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0월 29일 미 스탠퍼드 윌리엄 엘스워스 교수가 밝힌 바에 따르면은 최근 여진은 발생하고 있지만은 앞으로 발생 빈도가 감소할 것이다, 이렇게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지열발전소 부지의 안정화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관리할 필요성이 있음에 따라서 산자부에서 17명으로 구성된 포항지열발전소 부지 안전성 검토 TF가 구성되어서 여러 차례 회의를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 또한 이 지진을 촉발한 지열발전소 부지에 대한 안전성 확보가 최우선 과제라는 인식을 함께 하고 또 지열발전소 부지 확보를 통한 지속적인 모니터링 시스템 구축과 안정화 사업 추진 필요성도 함께 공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시민 불안을 해소하고 유사 재난의 재발 방지와 예방을 위한 방재 인프라 구축에도 노력해 나갈 것입니다. 이 방재 인프라에는 트라우마 치유센터, 안전교육관, 지진전시관, 방재교육관을 포함한 방재공원 조성 등이 포함된 내용입니다. 다음 페이지입니다. 흥해 등 지진 피해 지역을 다시 우리는 일으켜 세워야 합니다. 또한 지역 공동체 회복을 위한 도시 재건에 계속적으로 노력을 기울여 가겠습니다. 지진 최대 피해 지역 흥해를 회복하기 위한 흥해 특별 재생 사업이 현재 추진 중에 있습니다. 2023년까지 전파 공동주택단지를 매입해서 공공도서관 재난심리지원센터, 공공임대주택 등 공공인프라를 건립하는 것이 위주의 사업입니다. 그러나 현재까지 진행해 온 결과 특별재생사업만으로는 도시재건을 완벽하게 해나가는 데는 애로사항이 있다는 것이 저희들이 체감하고 있는 사항입니다. 따라서 국가 주도의 도시재건을 위해서 정부와 국회에 우리 시민의 의지를 전달하고 국민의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또한 지난 정부 추경 예산에 지진피해 지역 복구 계획 수립 용역액 60억 원이 반영되어서 흥해 등 지진 피해 지역의 체계적 도시재건 계획 수립이 또한 추진 중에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노력들을 통해서 지진 피해를 당했지만은 다른 어느 외국보다도 더 모범적으로 극복해 나간 모델 도시, 선진 도시라는 목적을 달성해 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페이지입니다. 지진 재난의 악순환을 끊어내야 합니다. 또한 침체된 지역 경제 활력 회복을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지진 발생 후 지속적인 인구 감소, 산업 쇠퇴, 관광객 감소, 도시 이미지 하락 등 지진 재난 악순환의 고리를 끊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여 오고 있습니다. 관광특구 지정이라든지 야시장 개장이라든지 또 각종 민생경제를 살리기 위한 실무경제 부양 정책이라든지 투자 유치 활성화와 국가전략 3대 특구 지정과 같은 경제 활력 회복을 위한 전기 마련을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정부 추경안에 1743억 원이 확보돼서 이 집행을 통한 침체된 지역경제에 활력을 불어넣는데도 마중물 역할을 할 수 있게 되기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입니다. 이 모든 것을 위해 특별법은 반드시 제정돼야 됩니다. 이러한 특별법 제정은 새로운 포항, 안전한 포항으로 나가는 새로운 출발입니다. 촉발지진 발생 후 중앙과 지방의 상생협력으로 재난을 잘 극복하였지만 지난 3월 20일 정부의 촉발지진 발표 후 국가 차원의 신속하고 종합적인 지원의 필요성은 더욱더 높아졌습니다.
막대한 재산 피해에도 불구하고 자연재난 기준에 따른 그간의 주택 피해에 대해서 대한 일부 지원에 그치고 있는 점과 지진의 광범위하고 다양한 직감적인 특성을 고려한 특별법 제정이 절실한 실정입니다. 여야 3당의 특별법 발의와 함께 지진 발생의 실체적 원인 규명 진행, 조속한 진행을 통해서 조속히 규명이 되기를 희망을 합니다. 현재 여야 3당에서 특별법을 발의해서 산업자원위에서 논의 중에 있습니다. 또한 지진 발생의 실체적 원인과 책임 규명을 위한 진행이 수사기관과 여러 가지 부분에서 감사원 등에서 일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시민들의 희망은 이번 정기국회 국회 기간 중에 포항지진 관련 특별법이 통과될 수 있도록 모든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시정의 모든 역량도 함께 기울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진 특별법 주요 내용은 여러분도 다 아시겠지만은 몇 가지 핵심 사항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신속하고 정당한 배보상, 또한 이재민의 주거 안정과 도시 재건, 지열 발전소의 안전성과 방재 인프라 구축, 또 우리 지역 공동체 회복을 위한 경제 활성화 대책 등이 주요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지진특별법 제정을 간절히 호소드립니다. 포항지진이 발생한 지 2년의 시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피해 지역의 재건과 지역경제 활력을 바라는 시민들의 간절한 염원을 담은 지진특별법이 국회에 논의 중에 있습니다. 이 특별법이 제정될 수 있도록 정부와 국회에 다시 한번 간곡히 호소드리며 시민들과 언론인 여러분의 많은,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저희 시에서도 재난으로 발생한 국민의 상처를 하루빨리 극복하고 치유하기 위한 특별법 제정에 모든 역량을 모아서 이번 정기국회 내에 반드시 제정될 수 있도록 총력을 기울여 나가겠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이제 언론 여러분의.